안녕하십니까? 저는 서대문 무당 귀신 보는 무당 백마장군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사연이 있다 그래서 사연을 듣고자 목에 이빠이 깔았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선생님, 이제부터 그 구독자님들이 제 이메일로 사연을 보내줘요.
어. 네. 어. 그러니까.
예.
난 thank you지.
근데 글로 구독자분들한테 알려주기보다는 직접 사연을 듣는 게 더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맞아. 어. 어, 갈, 글로 하면 답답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제가 직접 전화를 해서 어, 어떤 사연인지 오늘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예, 한번 여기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 잠깐만요. 공일공.
어, 번호 얘기하면 안 돼요.
아, 알았어.
큰일 나요.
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예, 예.
네.
개인정보 유출 안 됩니다.
오케이. 이거 스피커폰 하면 되죠?
예, 예.
여보세요?
오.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소름 채널의 무당 백마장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저, 뭐, 제 소개해야 됩니까?
아, 대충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아, 저 도봉구에 살고 있고요.
네네.
그 옛날에 저희가 그 경기도 광주 어렸을 때 경기도 광주에 살았었는데, 거기에 있었던 얘기거든요.
네. 아, 네네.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게 즉 복숭아 나무 얘기예요.
큐. 아, 복숭아 나무.
네.
네네네.
근데 저희가 이제 엄마 아빠가 그 주변에서 공장을 하고 계셨었고, 이제 아빠가 이렇게 정원 가꾸는 걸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음?
그래서 그 제가 어렸을 때 국민학교 때 얘긴데 제가 아직도 기억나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제 막 아빠가 나무를 어디서 얻어오셔가지고 나무를 심으셨는데 이제 뭐 저희는 뭐 어, 예쁘게 심겠다, 뭐 잘 심었겠다, 뭐 꽃 피면 예쁜데더라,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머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걸 심고 났는데 어떤 동네 되게 이제 어르신 한 분이 지나가면서 왜 여기에다가 이런 나무 심으셨냐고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음. 음. 왜?
그래서 음, 뭐지? 근데 아빠가 왜 그럴까? 이거 꽃이 예뻐서 이렇게 심었단 심었는데 막 이러셨었거든요.
네네네.
그러고선 있다가 이제 꽃이 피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쵸. 복숭아나무 꽃이 이쁘죠.
어, 근데 그땐 저희가 그게 복숭아나무인지 몰랐는데, 그때 이제 동네 아저씨들이 이거 복숭아나무라고 그때 알려주셨거든요.
어.
그래서 아빠랑 저희 어머 부모님이 다 막, 어, 너무 예쁘다, 막, 그러고 있는데 이제 자꾸 저는 어렸을 때 그 할머니가 자꾸, 할머니가 지나가면서 하신 얘기가 너무 찜찜한 거예요.
음.
근데 아빠는 신경 안 쓰신 것 같아요.
아, 그, 가, 왜 이거 심었냐고 한 사람?
예, 예, 예. 근데 저는 그 할머니가 되게 무서웠었거든요.
어, 네네.
왜 그런 소리를 하셨지?
음, 음. 음?
그러고서 이제 꽃이 막 만개를 하는데 그게 한 사월 달? 복숭아, 예, 복숭아꽃 피신 거 보신 적 있어요?
그쵸? 아, 지금, 아니, 많이 봤죠, 저는.
어, 근데 되게 이쁘잖아요.
네, 이쁘죠?
이게 막 화려하고 왜 옛날에 막 신선들이 복숭아꽃 아래에서 막 뭐 먹고 막
그렇죠.
음,
무릉도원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네네네.
삼국지.
저는 이제 처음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두 송이 피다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진짜 그 전체적으로 이렇게 폈는데 아버지가 되게 자상하신 분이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되게 가정적이고, 근데 좀 아빠가 좀 그때 당시에 좀 화를 좀 많이 내신 것 같아요.
네. 응.
근데 뭐 거기까지야 뭐, 뭐 공장이 좀 안 됐나 뭐 그랬는데 엄마가 되게 아프셨어요.
응, 응, 응.
제가, 예, 제가 다른 엄마, 그러니까 아빠는 잘 기억이 안 돼.
아팠어.
엄마가 되게 아프셔가지고 어깨가 안 돌아간다는 거예요.
응.
잠깐만요. 혹시, 잠시만요.
그래가지고 막,
혹시 복숭아 나무를 심은 뒤로 못하는 거예요?
예,
그치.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저 어렸을 때니까 그게 막 이게 왜 그런 거지 이렇게 모르다가 커서 알게 된 거죠.
응.
근데 이게 그러니까 막 어깨가 막 안 돌아가고 그래서 엄마가 한참을 막 침 맞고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아.
근데 그때 당시에 또 아빠가 술도 되게 많이 드시고 엄마 아빠 사이가 되게 좋으신데 막 싸우고 저는 사실 되게 무서웠었어요.
네네네. 응? 응.
그게 아빠가 되게 다정한 사람인데 왜 이러실까 막 그러면서 정원에도 막 안 나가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엄마 아빠 둘이 같이 공장하시니까 전 집에서 혼자서 이렇게 숙제하고 있는데 정원에서 이렇게 복숭아 나무가 너무 이쁜데 그냥 거기에 이렇게 약간 홀린다고 그러나?
응. 네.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생각하면 홀린 것 같아요, 그게.
귀신이 울린 것처럼.
가서 이렇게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 나무에 앞에 서가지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꽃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소름이 그냥, 어, 전 어렸을 때 그 기분, 그 얘기하면 전 아직도 소름이 돋거든요.
네. 어. 응, 응.
소름이 확 돋는데 그때 하얀 게 뭔가 이렇게 앞에 스쳐 지나가는 느낌인 거예요.
복숭아 나무 앞에서?
응, 그 뭐지? 하고 근데 어렸을 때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그러니까 국민학교죠. <laughs> 그때 오 학년 때니까.
응?
근데 뭐지 했는데 하고서 뒤를 보니까 하얀 옷을 입은 사람 같았어요.
응.
정확하지는 않은데 하얀 게 막 뒤에서 확 지나간 것 같아요. 제가 저를 이렇게 돌아보니까.
음?
그러고선 거의 막 옴짝달싹 못하고 이렇게 서 있다가 다시 이렇게 긴 팔이 저를 이렇게 휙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막 으악 이러면서 집으로 들어갔거든요.
음,
그 복, 그 여자 같았어요? 남자 같았어요?
여자 같았어요.
아.
왜냐하면 이렇게 치맛자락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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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제 그 복숭아 들어와서 엄마가 아프시고 아빠는 술을 많이 드시고 어, 싸움이 많고
네. 아빠 술 먹고 막, 어, 막 엄청 싸우고 그리고 저 되게 우울하게 막 무서웠고 저희가 되,
어, 그래서 그게 안 좋았다는 거네, 결론은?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렇죠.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되게 웃겼었던 게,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이제 엄마 아빠한테 얘기를 할까 말까, 너무 무서워가지고, 그러고서 이제 그날도 아빠가 좀 싸우셨어요, 엄마랑.
네. 응?
그래서 제가 얘기할 틈을 못 찾고 있다가, 그러고서 이제 저는 막 혼자서 막 벌벌 떨고 이러고, 이제 그 복숭아 나무 쳐다도 안 보고 학교 갔다 오면 바로 집에만 들어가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복숭아 나무가 없어진 거예요.
응? 네. 왜?
그래가지고, 어? 왜 뭐지? 왜 복숭아 나무가 없지? 그러고서 이제 그날 이제 동네 아저씨들이 와가지고 막, 아, 잘했어, 잘했어, 뭐, 나무를 잘 없앴네, 뭐 이러시면서 이제 막 저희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저녁 먹고선 두런두런 그 평상 같은 거 있어서 막 얘기하고 그랬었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아빠가 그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밤마다 어떤 하얀 소복 입은 여자가 나타나서 복숭아 앞에서,
음,
응.
나무 앞에서 자기를 막 부르는데 너무 무서웠었다고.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 그래가지고, 아, 근데 그 복숭아 나무 없애고 나니까 그 꿈을 안 꾼다고 이러는 거예요.
어.
어머.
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게 꿈이 아닌 거죠.
응. 그쵸.
그러니까 아빠는 꿈이라고 믿으신 거예요, 그걸.
어.
근데 저는 제가 느꼈잖아요.
그쵸.
제가 봤잖아요.
본인이 봤으니까.
어, 그래서 이거를 아빠한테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아빠는 이제 그런 거 안 믿으시는 분이고 막 저도 뭐 그냥 소름 구독자니까 그냥 보는 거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빠한테는 얘기 안 하시, 안 했어요, 제가.
네네. 음. 네네.
근데 예, 아빠 이제 돌아가시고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빠가 꿈을 꾼 게 아니라 그 복숭아 나무에 홀렸던 것 같아요.
아, 여지껏, 여지껏 다. 음. 음. 아.
그리고 그 동네 할머니는 뭐, 뭐 그래도 좀 영이 있으셨던 분 아니었을까.
응. 그쵸? 어, 영안이 있으신 분?
예. 예, 뭐 이런 복숭아 나무를 집안에다 심느냐 막 이러면서 좀 어렸을 때 그걸 모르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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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막 꽃이 예쁘니까 아빠가 그때 막 사과나무도 심고 막 무슨 뭐 장미도 심고 엄청나게 이 꽃 가꾸는 거 좋아하셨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막 고- 복숭아꽃 필 때쯤 해가지고 정말 안 좋았었어요. 그, 그 기억이, 왜냐면 집이 맨날 안 좋으면 그걸 기억 못 하는데 그 순간에, 그리고 제가, 예.
음, 그 잠깐 동안만.
그리고 제가 막 그 막 소름 끼쳤던 그 기분이 아직도 기억이 날 정도로 되게 섬뜩했거든요.
음, 음, 네네. 어, 그 복숭아 나무나 어떤 나무에는 어, 우리가 목신이라는 게 있어요.
응. 음,
나무에 붙은 구신이 될 수도 있고 또 신령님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 복숭아 나무에 하얀 치마를 입은 영가는 안 좋은 신인 것이지 구신인 것이지.
음, 음, 음. 아,
어, 또 신령님으로 모신 신령님이 계신 나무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어, 도봉구라 그랬죠?
네네. 네네네.
어, 그 우리 구독자님은 어, 안 좋은 영이 달라붙은 나무를 갖고 와서 집안에 우왕가안이 있었네.
네. 음, 그때, 어, 그때는 경기도 광주에 살 때니까, 그 시골이고 그러니까 뭐, 아, 이제 다 지금.
옛날부터 그래서 그런 게 있었어요. 어, 어. 어, 그래도 빨리 캐치해서 없앴으니 다행이지. 그, 그러니까.
근데 아빠도 뭔가가 이상했었나 봐요.
어, 되게 신기하다.
근데 아빠는 그걸 꿈이라고 생각하신 거였는데, 아니면 본인도 좀 느꼈는데, 예, 그냥 꿈이라고 얘기한 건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는 아주 어렸을 때, 저도 받고 아빠도 그 얘기를 하시니까, 근데 아, 막 안 믿었겠죠.
응. 뭔가 알았겠지. 그렇죠. 어.
동네 사람들이, 아이, 뭐, 이 양반 뭐 술 먹고 뭐 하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음, 음.
근데 저는 그때 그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 무서웠었거든요.
그냥 무섭죠. 어린 나이에.
예. 그 엄마, 엄마 아빠 없이 막, 막 이불에, 이불 뒤집어 쓰고 벌벌 떨고 그랬었어요.
어, 귀신을 봤는데. 어, 그러니까. 나 같아도 무서웠겠다.
응,
응, 눈에 안 보여야지 안 무서운 거지. 덜 무서운 거지. 눈으로 보고 맨날 지나갈 때 그걸 보면은 얼마나 소름, 소름 끼치겠어.
응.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맨날, 맨날 본 것도 아니고 딱 한 번 봤는데 그게 너무 강렬해서 그날 엄마 아빠 올 때까지 텔레비전 엄청 크게 틀고 있었어요.
응, 응. 그러니까 그러면 그 목신이 굉장히 악의 기운이 많다는 뜻이야.
아, 그럼 그렇게 나무 베버리면 그 목심은 어디 가요?
어, 그 배, 베버리는 순간, 베버린 거 아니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뽑아버렸죠.
뽑아서 딴 데로 갔을 거 아니야.
예.
그럴 때면 베버리면 만약 잘못하면 사람이 죽어.
아, 이렇게 뽑, 이렇게 구덩이가 생겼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뽑아서 딴 데다 심으면 괜찮은데, 만약에 그걸 모르고 그냥 벤다.
아,
그러면 그 귀신이 이 베는 사람을 나쁘게 했어요. 우리가 옛날에 그래서 막 오래된 나무라든지, 어, 뭐 집안에 있는 나무를 막 잘라오다가 왜 사람이 죽고 막 다치고 그러잖아요.
네.
그게 바로 목신이 타서 그러는 거거든?
어머, 어머.
근데 내가 봤을 때 하얀 소복을 입고 사람을 홀려서 이렇게 집안을 시끄럽게 한다는 건 좋은 신이 아니라는 뜻이거든.
아, 그러니까 어디서, 아, 그게 사온 그 나무가 아니었었어요.
아, 사온 게 아니고 얻어온 거야.
예, 예.
그럼 거기서 따라왔겠네.
아이고야.
어, 그래서 과일나무는 원래 재수가 좋아요. 재물로 갖고 오는데 특히 어, 복숭아 나무는 우리가 왜 어, 빙의굿을 한다든가 막 이럴 때 복숭아 나무가지로 쳐요.
네네. 네, 유튜브에서 말씀하셨는데. 네, 네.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데 영가들이 많이 붙지. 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 좋은 얘기, 무서운 얘기.
음,
내가 만약에 어, 국민학교 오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이면 오줌 쌌겠다.
음. 어, 너무 무섭죠, 그때.
어. 그리고 그게 안 잊혀지지.
아, 어, 저는 그래서 복숭아도 안 먹어요.
안 먹어요?
어, 무서워요.
어, 그럼 그게 굉장히 강렬했다는 거네, 기억이.
아, 좀 웃긴가, 이거는? 예, 아니, 근데, 야, 뭐, 알레르기가 있는지, 아니, 저희 집에서는 복- 복숭아 안 먹었어요.
아, 그러면은 아버님은 지금 안 계신다 그러지만 그 아버님도 안 드셨겠다.
응. 어, 그러니까 엄마가 안 주니까 안 먹죠.
어, 그럼 엄마도 뭔가 있었겠다.
그, 그, 그게 다 그러면 어깨 아프고 그런 게 다 그런 건가요?
그쵸. 뭐가 탔다는 얘기. 우리가 왜 귀신이 타면 어깨부터 아파요.
어, 응.
어, 어깨부터 아프고 몸이 아프기 시작한단 말이야.
아, 아,
어깨를 짓눌리거든. 그래서 우리 소름 여기 촬영하시는 우리 피디님도 소름 이게 촬영 가면은 어깨 아파요. 이래요. 뭐가 좀 탄 것 같으면.
어,
어, 근데 어쨌든 간에 너무 이게, 질- 이게 지금 옛날 어렸을 때 기억을 오 학년 때 기억을 갖고 있다는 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쨌든 갖고 오는 거거든요. 지금 나이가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중년의 길을 갖고 오- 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복숭아 나무 꽃 진짜 이쁘거든요.
네네.
근데 옛날부터 어, 옛날부터 복숭아 나무는 영이 잘 타.
어, 되게 예뻐요. 응.
그래서 우리가 빙의굿이라든가 귀신을 쫓는 굿을 할 때는 복숭아 나무가지를 써요.
음, 음,
어, 어, 그래도 아빠가 빨리빨리 캐치해서 뽑아서 다른 데다 옮겼으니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집안이 난리가 났지. 어, 다행이다.
음, 어, 어, 무섭더라고요.
무섭죠. 그냥 일반적으로 귀신을 보는 것도 무서운데 어렸을 때 그 기억을 갖고 있었다니 굉장히 무서운 거지.
응, 음, 음,
어, 지금 우리 무당들도 계속 귀신을 본다 그러면 정신병자 되겠죠? 어, 근데 우리는 이렇게 보고 싶을 때 보는 거니까 다행이지만 지금 어린 나이 초등학교 오 학년 몇 살이야?
음,
열한 살?
열한 살이죠.
와, 무섭지.
그래서 막 저희 막 한동안 엄마가 막 절도 다니고,
거봐. 그러니까 엄마도 뭔가를 알고 있고 아빠도 뭔가를 알아서 그걸 해결하신 것 같네.
응.
그 그렇게 알아서 해결했으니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큰 우환이 오지.
아, 아,
어, 정말 정말 좋은 사연이에요.
아,
나 정말 이런 얘기 오랜만에 들은 거거든.
아, 그래요.
어, 나, 나도 어렸을 때 나무로 이런 건 말고 왜 우리 옛날에 뭐 콩콩 할머니 막 이런 옛날에 귀신 얘기 막 했었잖아요.
네네네.
어, 이런 건 너무 많은데 이거는 진짜 실제 사연이니까.
음,
어, 복숭아 나무에 특히나 과일 나무는 재수가 있긴 하지만 복숭아 나무나 대나무는 영이 잘 탄다. 그래서 잘 가려야 돼.
음, 아니, 그러고 나서 저희가 아빠가 이제 공장은 그 주변에다 두고 저희 서울로 이사 왔어요.
어, 응.
그 집 팔고. 저 중학교, 중학교를 서울에서 이렇게 전학 갔거든요.
그렇구나.
그러니까 아빠가 뭐가, 아, 있어서 그걸 팔았나?
어, 어, 뭔가가 이게 타격이 심했나 보다.
어.
그 추억이, 그 기억이.
왜냐면 회사는 엄마 아빠 공장은 계속 그 경기도 광주에 있었는데 저희는 바로 서울로 이사 왔거든요.
아, 출퇴근하셨구나.
그래서 아유 뭐 공부시켜야 된다고 이렇게 말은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니까, 그, 그 집터니까.
예, 예, 예.
괜히 찝찝하신 거지.
예, 그- 이거 소름 들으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렸을 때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어, 정말 무서웠겠다. 어쨌든 어른인 엄마 아빠도 무서워서 막 절 다니고, 그걸로 막 뽑아서, 원래 이게 나무를 심으면 계속 나무를 잘 가꾸지, 나무 좋아하시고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파묘하지 않거든요?
예. 음, 네, 네, 맞아요.
근데 오죽 시달렸으면 그렇게 하셨겠어. 근데 또, 응, 응,
그러고서는 별로 안 가꾸시고, 그러니까 오 학년 그때가 봄이었으니까 저희가 육 학, 제가 육 학년 겨울에 이사 갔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일 년 반 정도? 일 년 반 정도 엄마 아빠가 이렇게 준비하시고 나가신 건가, 그러면?
어. 아, 그럼 그동안 많이 시달렸다는 거지.
음.
말 못하고 계시고.
아니, 근데 뭐 아픈 거, 복숭아 나무가 없어지고 나서는 아빠가 많이 좋아지셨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 근데 그 나머지 그 다음 해 봄이 됐을 때는 엄마 아빠가 별로 정원을 안 가꾸셨어요.
응. 정냄이 떨어졌나 보다, 거기에. 정냄이 떨어졌어.
아, 아니, 그래서 이사 가려고 그러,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괜히 찝찝하잖아요.
예, 예, 예.
어, 내, 내가 살고 있는 터에, 어, 귀신을 보고 당신들이 몸이 아프고, 막, 어, 술을 많이 드시고 싸우고, 뭐에 홀린 듯이 막 그러면 당연히 어른인 분들이 힘든데, 거기에 또 자기도, 자기가 있으니까 또, 어, 자식도 있는데 뭔가 사건이 터- 터지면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이사하셨겠다, 진짜.
음, 음. 한 번도 엄마 아빠가 그 얘기를 안 하신 거예요.
그, 아, 그 얘기도 안 하고.
저한테.
아,
저한테 한 번도 그런 얘기 안 하다가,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돌아가실 때 이제 절에다 잘 모셔야 된다 뭐 이러면서 이제 저는 이런 거 그냥 재미로 죄송하지만 재미로 이렇게 들었지 막 진지하게 <laughs> 생각 안 했었는데 이걸 듣다 보니까 아 이런 게 진짜로 있구나.
음, 음, 음. 아, 네네. 네네네. 어, 있죠. 어, 큰일 나.
예.
일본에 가면은 그래서, 일본에도 그렇게 목신들이 많아요.
음.
어, 음, 귀신이 있는 나무를 잘라서 집안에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뭐 장식하다가 그러면 그 집안에 그 귀신이 남는 거거든요.
어, 근데 다행히도 엄마 아빠가 일 년 반을 그 복숭아 나무를 갖고 계시다가, 어, 뽑아서 딴 데다 판매한 거잖아.
아니요. 복숭아나무를 일 년 반을 갖고 계신 게 아니라 그 막 꽃이 엄청나게 폈었어요.
어, 어.
피고 나서 거의 한 달 만에 아빠 파버렸어요.
아, 그리고 일 년 반 있다가 이사를 갔다.
예, 예, 예.
어. 한 달 만이면 굉장히 빨리 한 거야.
그러고서 그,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도 그 할머니가 뭔가 얘기를 해주신 게 저는 계속 찜찜했었고, 지나고 나니까 그때 당시엔 몰랐다가 그러고서 이제 막 엄마 아빠가 막 싸, 거의 한 달 만에 막 싸우고 막 술 마시고 엄마 아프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른이 되고 나니까 아, 그때 어딘가에서 뭔가를 듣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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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않으면 그걸 그렇게 빨리 뭔가를 판단 안 하셨겠죠.
맞아요. 어.
예,
어, 다행히. 그래도 어쨌든 간에 엄마 아빠가 빨리 이런 걸 캐치해서 빨리 처분하신 게, 어, 우리 구독자분이 여지껏 건강하게 살, 살 수 있다는 거야.
예, 예. 네네. 음,
그리고 이제 지금 어, 어쨌든 아버님은 안 계시지만 어, 지혜롭다는 거지.
네.
만약에 그때 당시에 뭘 안 물어보고 계속 갖고 있었다면 어떤 일이 생겼을지 몰라요.
음, 그렇죠. 아, 무섭다.
어, 그래서 귀신은 있다는 거지.
아유, 착하게 살아야 되겠어요.
<laughs> 오늘, 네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저 너무 영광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시간 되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름 계속 구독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나무가 무섭네.
그럼 목신이 무섭지.
예.
어, 목신이 무서워요.
음.
어, 그래서 원래 복숭아 나무 가지 갖고 저희가 빙의굿 할 때도 좀 쓰긴 써요.
아, 예.
귀신을 걷는다든지. 근데 지금 좀 전에 구독자분이 말한 이 복숭아 나무의 혼은 좋은 혼이 아니란 뜻이야.
음,
왜냐면 신령님이 계신 복숭아 나무도 있어요.
음,
그런, 그런, 거, 그런, 그런 데서는 우리가 뭐 기도도 할 수 있고 막 그러는데 악기가 씌인, 원한기가 씌인 나무 있거든, 이건 지금.
음,
그래서 인간을 괴롭히잖아.
음.
빨리 없애길 다행이지. 이, 이런 경험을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네.
어, 그래서 복숭아나무, 대나무 조심해야 돼요.
음. 선생님,
어, 어.
이런 사연을 이제 계속 들으려고 하거든요.
어, 재밌다.
지금 이게 하단, 선생님 하단에 보면 자막이 있어요. 여, 아, 여- 여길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전화번호하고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전화를 해서 사연을 듣고 당첨이 되면 선물을 줘야죠.
자막 쫙 내려가 이렇게. 어, 어, 사연 좀 보내주세요. 음, 음, 네, 음, 선물을 줘야지.
뭘 줄까요, 선생님?
뭘 줄까요? 뭐 팔찌도 주고 뭘, 뭘 줄까 우리?
따라하기. 뭘 줄까요?
음, 부적을 해줄까 내가?
미- 그 팔찌 미니 부적 있는 거 그거.
아, 그거 말고.
진짜 부적?
어, 애군방지 부적.
아, 진짜?
아니면 재수 부적. 이름까지 박아서.
우와.
내가 직접.
우와, 나도.
어? 하나님한테 기도해, 자기는.
<laughs> 알겠습니다.
어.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연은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